안녕하세요, 마선비입니다. 오늘은 삼공공팔에 숨겨진 열 가지 기능과 저만의 노하우를 공개할까 합니다. 그 첫 번째로 시동 거는 방법입니다. 저는 시동을 걸 때 두 단계로 나누어서 시동을 겁니다. 먼저 에이씨씨 온을 시켜 연료 펌프가 충분히 연료를 끌어올 시간을 만들어주고 또 전자기 계통으로 전기가 충분히 퍼지게끔 만든 후에 그 후에 시동을 걸어줍니다. 뭐 저는 그냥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전방 안개등과 후방 안개등 조작법입니다. 영상으로 보시죠. 여기서 한 번 더 조작해 주시면 후방 안개등이 점등됩니다. 이제 등을 꺼주실 때는 밑으로 내려주시면 되는데요. 순차적으로 후방 안개등부터 꺼지게 됩니다. 세 번째로 상향등 조작법입니다. 레버를 몸쪽으로 살짝만 당겨주시면 상향등이 조작됩니다. 여기서 몸쪽으로 깊게 당겨주시면 상향등이 고정된 채로 들어오게 됩니다. 네 번째로 오토 와이퍼입니다. 어, 오른쪽 레버를 밑으로 당겨주시면 자동으로 와이퍼 기능이 작동되게 됩니다. 레버를 위로 단계적으로 올리면서 수동 조작도 가능합니다. 추가로 와이퍼 교체 방법입니다. 와이퍼를 세팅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시동을 끄시고 오른쪽 레버를 살짝 당겨주시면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이때 와이퍼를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로 차일드 락입니다. 먼저 열쇠 키가 필요한데요. 어, 키에서 이렇게 레버를 옆으로 당겨주시고 키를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뽑은 키를 가지고 뒷좌석 문을 여시면 이렇게 차일드 락을 할 수 있는 빨간색 구멍이 보입니다. 여기 열쇠를 꽂아주시고 왼쪽으로 왼쪽으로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로 조수석 숨은 전동 기능입니다. 어, 삼공공팔에 채택되어 있는 조수석 시트가 수동 시트입니다. 하지만 lumbar support와 그리고 무릎 뒤 쿠션 같은 경우에는 전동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전동으로 무릎 뒤쪽을 위아래로 전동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버튼이 꽤나 아래에 있기 때문에 어, 숨겨진 기능입니다. 저도 이 기능을 일 년 만에 알았습니다.
다음 일곱 번째로 아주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있는 조수석 평탄화 기능입니다. 어, 요렇게 레버 한 번을 당겨주시면 조수석 등받이 시트가 앞으로 평탄화가 되고요. 요렇게 만들어 놓고 잠깐 어, 짬이 나거나 잠깐 기다려야 되는 상황 속에서 이렇게 두 다리를 쭉 뻗고 아주 편안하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요긴하게 사용하고 있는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여덟 번째, 저만의 노하우인데요. 이 열 아래 숨은 공간입니다. 이 이 열 시트 아래에 가늘고 긴 물건을 넣을 수 있는 숨은 공간이 있습니다. 딱 우산을 보관하기 정말 요긴한 공간이죠. 아홉 번째로 주유구 개폐 방법입니다. 어, 대부분 차량들이 요새 그렇죠. 차량 문이 닫혀 있으면 이렇게 주유구가 열리지 않고요. 따로 뭐 열 수 있는 버튼이 차량 내에 있는 것이 아니고 차량 문이 열려 있을 때 이렇게, 어, 개폐가 되는, 열리는 방식입니다. 그 마지막 열 번째로 자동차 키의 숨은 기능입니다. 이 열린 버튼을 꾹 누르고 계시면 전 창문이 열리게 됩니다. 뭐 반대로 닫힌 버튼을 꾹 누르면 이렇게 창문이 닫히게 됩니다. 그리고 도중에 버튼을 손에서 떼면 이렇게 멈추게 되고요. 다시 꾹 누르면 닫히게 됩니다. 여름철에 특히 잘 활용하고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마지막 덤으로 알리르에만 있는 버튼이죠. 이 버튼을 누르면 차량의 등이 점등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삼공공팔의 숨은 기능과 그리고 저만의 노하우 방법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작은 도움 되셨길 바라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